안녕하세요. 김자매 다육의 김옥화라고 합니다. 저는 중국 구매 대행일을 하고 있고 대전에서 다육이 하우스도 운영하고 있어요. 사실은 저기 유튜브를 하려고 1년 전부터 마음만 먹고 개설해놓고 이때까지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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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계속 못하고 있었어요. 오늘 드디어 여러분 앞에 나타났습니다. 아, 여기에서 내가 아는 사람 옥화네 하는 사람은 일단은 먼저 구독을 좀 눌러주세요. 구독자가 많아야 제가 좋은 정보도 많이 드리고 힘을 내서 계속 업데이트를 할 겁니다. 대략 한 8, 9년 동안 다육이 구매 대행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전국의 언니들, 그래도 면목 있는 언니들이 조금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제부터는 유튜브를 통해서 조금 더 다양한 정보, 유익한 정보도 공유하면서 또 즐거운 나눔거리도 있으면 같이 나누면서 또 좋은 다육이나 화분이 있으면 또 공유도 하면서 유튜브를 운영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많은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다육이를 취미로 키우면서 또 재테크하는 방향으로 키우시는 분도 계시고, 또 다니다 보면 아, 중국 사람들은 어떤 거 좋아, 지금 상황에서 다육이를 어떤 거 사면 좋겠어 하시는 분도 많아요. 그래서 제가 아는 있는 만큼 저 개인적인 생각을 잘 정리해서 차근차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김자매 다육은 일단은 장태산 가는 길에 있어요. 장태산 가시다가 오셔도 되고 김자매 다육집을 눌러서 오셔도 됩니다. 근데 저희 여기 환경은 특히 요 계절에는 너무너무 좋아요. 옆에 천변이 흐르고 환경도 너무 좋아서 다육이도 정말 건강하게 잘 크고 있어요. 일단은 제가 오시기 전에 제가 먼저 우리 다육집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일단은 천변을 끼고 있어서 되게 바람이 시원해요. 여름에도 그렇게 덥지가 않고, 그리고 밖에서 보면 저희 하우스는 이렇게 생겼어요. 널찍한 언니들 운전해도 와도 좋으니까 널찍한 주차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딱 들어오면 오른쪽에는 keeping으로 되어 있고, 중간에는 전시장으로 되어 있고, 왼쪽에는 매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전시용으로 이렇게 작은 밭을 만들어 놨어요.
저 뒤쪽으로 보면 다양한 예쁜 화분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뭐 아비뇽이나 홍분이나 뭐 다양하게 이렇게 코너 코너를 꾸며놨습니다. 저희 다육집은 아직까지는 국내에서는 많이 알려지지가 않고, 또 가운데 이 공간은 여러분들이 오셔서 편안하게 다육이 구경도 하고 커피도 마실 수 있도록 이런 작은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저희 애기들이 아직 어려서 가끔은 여기서 뛰어놀고 편안하게 놀 수 있도록 이런 공간을 마련했고요. 다육하우스를 꾸미면서 우리가 일하는 공간이니까 조금 예쁘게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사실은 공간을 좀 꾸며봤어요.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제주도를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요 코너만큼은 제주도의 느낌을 살렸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제주도 돌로 이렇게 담벼락을 살짝 쳤어요. 그리고 여기에 오시면 커피를 앉아서 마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커피 마실 분 빨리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빨리 눌러주세요. 이쪽은 판매동으로 되어 있는데요. 저희 집 오시면 다양한 화분, 다양한 다육이도 구경도 하실 수 있고 또 꼭 필요하신 분은 구매도 가능합니다. 제가 요즘에 태연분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여기는 전부 다 태연으로 이렇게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꾸며봤어요. 구경 좀 해주세요. 오늘 첫 영상을 준비하면서 생각보다 조금 긴장이 되네요. 계속 NG가 나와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대전 주위에 계시는 분들은 여기 저희 집 커피가 맛있다고 소문났으니까 커피 마시러 한번 오세요. 언니, 우리 집 커피 맛있지?
끝내줘요?
<laughs> 맛있어요. 한번 오세요.
오세요. 놀러오세요.